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일 일 오늘의 보험금융 이슈 브리핑. 안녕하세요. 주요 보험금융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메인라인 AI 기반 지급보험금 자동산출 솔루션 매직클레임 공급. 메인라인은 손해보험사와 생명보험사의 매직클레임 솔루션을 공급합니다. 이 솔루션은 실시간으로 지급보험금을 자동 산출해 업무 효율성을 높이고 오지급 리스크를 줄입니다. 디지털 혁신을 통한 자동화와 정확성 확보로 보험산업의 업무 효율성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KB라이프 생명 건강보험 포트폴리오 다각화. KB라이프 생명이 건강보험 시장에 본격 진출했습니다. 케이비 딱 좋은 요즘 건강보험 상품을 출시하고 신중한 접근으로 경쟁력을 높이려는 전략을 펼칩니다. 건전성을 바탕으로 안정적 포트폴리오 다각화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베슬에이아이 한화 에이아이 센터, 실리콘밸리에서 AI 인프라 전략 밋업. 베슬에이아이는 한화 에이아이 센터와 실리콘밸리에서 에이전틱 AI 시대 인프라 전략을 주제로 밋업을 개최했습니다. AI 기술을 금융산업에 특화하여 성능과 안정성을 확보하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한화생명, 암경험 청년 돌봄 캠페인 크루 이 기 발대식. 한화생명이 암경험 청년 돌봄 캠페인 크루 이 기 발대식을 열었습니다. 이 캠페인은 암을 경험한 청년들의 사회복귀와 회복을 지원하고 에스엔에스를 통해 사회적 인식을 확산시킵니다. 보험금 부지급 안내문, 법적 효력은 없다. 보험사에서 보내는 보험금 부지급 안내문은 법적 효력이 없는 민간 사문서일 뿐입니다. 보험사가 부주의하게 사실과 다른 정보를 제공하면 민사소송 또는 형사책임을 물을 수 있습니다. 삼성생명, 더라이트 간편건강보험 출시. 삼성생명이 더라이트 간편건강보험을 출시합니다. 삼십 년 갱신형으로 보험료 인상 걱정 없이 보장받을 수 있으며 주요 질병인 암, 뇌 심혈관 질환을 폭넓게 보장합니다. 보험GA 무시할 수 없는 판매 채널. 보험업계에서 지에이 법인 보험 대리점의 영향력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보험사들은 GA 의존도를 줄이고 전속 채널 강화를 위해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신영증권 보험금 청구권 신탁 출시. 신영증권은 보험금 청구권 신탁을 출시하여 사망보험금을 신탁 구조로 운용할 수 있습니다. 맞춤형 설계를 통해 다양한 지급 플랜을 제공합니다.
엔에이치농협생명, 면역성 질환 빠른 진단 돕는 보험 출시. 엔에이치농협생명은 면역소혹 엔에이치 통풍 대상포진 보험을 출시하여 면역성 질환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에스지 가치를 반영해 보험료 할인 혜택도 제공합니다. 하나금융, 주택연금으로 노인빈곤 해결. 하나금융은 하나더 넥스트 내집 연금을 출시하여 고령층의 연금화 문제를 해결합니다. 주택과 연금 권리를 자동으로 승계하며 상속인에게는 남은 재산이 돌아갑니다. 지금까지 보험금융 이슈 브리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